윤석열이 부럽다고? 애들은 지금 윤석열하고 김건희 때문에 남자애들은 무조건 권력을 갖고 봐야 되고 또 여자는 무조건 뜯어 고쳐서라도 힘 있는 남자들 만나서 어떻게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이제는 젊은 애들의 어떤 가이드라인처럼 돼가고 있잖아. 그거 아주 위험하거든. 공부는 뭐 조작하면 되는 거고. 이제는 윤석열이 구술을 해서 어떻게 사실을 받겠냐고 대리시험 받다는 이야기까지 나오잖아. 그럴 정도로 공부는 뭐하러 해. 그건 공부하는 사람 돈 주고 좀 쓰고 자기네들은 타이틀만 얻으면 되고 다 돈으로 했다는 거잖아. 그런 것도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안 믿잖아. 저 머리가 어떻게 사시를 통과를 했냐고. 윤석열 친구들이 그런대잖아. 누군가 그러지 않았을까. 아버지 힘을 빌려가지고 뭐를 하지 않았을까. 이럴 정도로 의심을 받는 거야. 사람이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자기의 과거까지도 더럽히고 있다는 거, 자기의 부모까지도 그렇게 만드는 거잖아. 국민들 모든 사람들을 보는 앞에서 저런 이상한 흉측한 짓을 하니까 바보짓이 아니라 흉측하더라고. 여러 가지 면에서. 그렇게 하면 부모님이 어떨까? 조상들도 벌떡 일어난다 그러지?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 조상들이 무덤에서 놀라서 벌떡 일어나신다, 뛰쳐나오신다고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윤석열, 김건희가 하는 짓은 나라 망치는 일이라고. 그러면 그들 조상만 뛰쳐나오겠어? 오만 우리나라 돌아가신 그 나라 호국 영정들이 국립묘지에 있는 모든 귀신 다 튀어나오지? 목숨으로 이루어놓은 나라인데, 응? 저것들이 왜 저래? 이러고서는 다 튀어나와. 제일 먼저 천공부터 집어넣어야 되지 않을까? 천공이 뭐라고 큰 소리를 쳤느냐? 자기가 모든 귀신들을 다 불러서 명령을 내렸다고. 모든 잡귀신들 다 들어가라고. 내가 부르지 않으면 나오지 말라고 다 자기가 그렇게 호령해놨다고. 그런 말을 한번 하더라고. 산속으로 들어가고 설치지 말라 이 소리지. 싹 사라졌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니 그런데 무슨 지신은 밟어. 다 귀신 잡았다며. 잡아놓고서는 왜 거기 못 들어가게 해. 귀신 있다고. 다 자기가 다스려놨다고 그래놓고는 아직도 못 다스린 귀신이 있어가지고 그 청와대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 그리고 귀신 붙으니까 그것도 못 들어간다 그러고 장례식도 가지 말라, 조문도 하지 말라 그러고 새로 죽어서 된 귀신은 자기가 어떻게 못하나 보지? 실력이 없으면 없다 그러지. <laughs> 내가 한동훈하고 김건희는 천공 때문에 망한다고 내가 몇 번 말했지? 분명히 그럴 거야. 장담을 해요. 윤석열하고 김건희는 천공 때문에 망한다. 근데 결국 그거는 김건희 때문에 망하는 거야. 김건희의 욕심이 다 불러들인 거니까. 아주 근본은 김건희의 욕심이 이 화를 다 불러들였다. 거기에 걸려든 저 모든 사람들, 거기에 지금 김건희하고 어떤 식으로든지 연결이 돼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오늘 진짜 정한수 떠놓고 한번 생각해 보라고. 우리 조상님들한테 내가 진짜 지금 무슨 짓 하고 있지요? 내가 이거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요? 그리고 좀 빌어봐야 될 거야. 지금 좀 겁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다들. 아슬아슬해서 못 보지. 여태까지는 큰 소리 쳤는데 이제 막 뭐가 나오잖아. 도이치 모터스 그 주가 조작한 거 판사들이 이것저것 흘리고 그러면서 이제 다 드러나고 이제 뭐든지 모두들 재미나게 퍼즐 맞춰가면서 자반을 궁리 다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다 양다리 걸치고 있다니까. 정치꾼들은 그 양다리 작전이 아주 기본 기술이야. 기본기. 그거 할 줄 모르면은 정치 못하는 거야. 그렇게 양다리를 제대로 걸치고 밀고 당기기를 잘 해가면서 자기의 진짜 얼굴은 싹 감춰놓고 그러고 해야 되는 거거든. 다 드러내고 하는 거, 다 자기 속마음 다 들키고 하는 거는 정치꾼들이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막가는 양아치들이 하는 짓이지. 그러니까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뛰는 사람들 있지. 뒷골목에서도. 조용히 뭔가 일 저지르는 사람들이 무서운 거지. 그래서 이거를 스트레스로 지켜보고 있으면은 너무 힘든데 재미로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우리나라는 안 망해야 하는 큰 믿음을 가지고 니네들이 어떻게 노는가 어떻게 재주 부리는가 좀 보자. 하지만 마지막에는 딱 잡아서 낚아챌 수 있는 그런 실력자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 그거에 기대를 걸고 이렇게 지금 보는 거지.
그래야지 이거를 어떻게 스트레스를 아주 막 머리를 곤두세우고 가슴 쳐가면서 그걸 어떻게 봐. 정말 하루하루가 기가 막힌데. 그래서 즐겨라. 일종의 조금은 국민들도 이제 저들이 마각을 드러내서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이제 힘으로 나오잖아. 그리고 이제 정신이 없을 거라 그랬지. 김건희 머리 쥐어뜯으면서 정신 없을 거라 그랬지. 머리를 풀어 헤쳤다는 건 무슨 뜻이야? 외교가 자기가 자기 미인계 쓰면 외교가 되는 줄 지금 착각하는 거잖아. 응? 그걸로 뭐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 거야. 여태까지 하던 실력으로. 남사스러워서 못 살겠지. 김건희가 하는 짓마다 강신업 세워가지고 윤석열 동상 세워준다 그러지. 조문 갔을 때 검은 망사 썼잖아. 엘리자베스 여왕 때. 그것도 미망인이 하는 짓이잖아. 그러면 윤석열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야. 동상도 죽은 사람 세워주는 거니까 윤석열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뭐야, 머리 풀어 헤친다는 거는 그것도 누가 죽었을 때 하는 거잖아. 산발한다 그러지. 자기가 수렴청정하다가 이제는 남편이 죽으면 그냥 아예 딱 하려고 그러나? 착각이 아주 지나쳤지. 왜 그러냐 하면 주변에 오냐오냐 해주는 사람들이 사진 찍어주면서 멋있어요, 뭐 예뻐요 말하는 것도 그렇고 씩씩하잖아. 어떻게 보면 막 호령하고 그러면 자기 앞에서 벌벌 기고 이러니까 뭐가 잘 되고 있는 줄 착각하는 거지. 그런데다가 윤석열도 벌벌 기지. 대통령이 자기 앞에서 벌벌 기는데 그럼 뭐 꼭대기에 올라앉은 건데. 거기다가 천공 있지. 그러니까 자기가 윤석열 대신에 옛날에 왕권 시대처럼 대통령 죽으면은 자기가 대신 대통령 할 수 있다고 착각하나 봐. 김건희가 그런 정도로 지금 망상에 사로잡혀 있구나. 삼류 막장사극이야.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권도 그런 막장 드라마의 절단신공처럼 아주 아슬아슬하게 또 내일은 어떤 짓을 하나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 사람들 분통을 끓이게 하면서 딱 삼류 막장 드라마구나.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짓들을 이제는 정치평론가들이 할 말이 없어서 그냥 허, 입을 그냥 허, 정말 어이가 없어서 허 이러는 거잖아. 이거를 뭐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어디까지 갈 건가. 그러니까 말 거리도 안 되는 거야, 이제는. 그냥 너무 뻔해서 다 보였는데 뭘 그걸 다 이미 그냥 하는 행동 보고 다 파악한 거를 뭘 비평을 해, 평론을 해. 두말할 것도 없는 빤한 짓인데. 이렇게 뻔뻔하게 빤한 짓을 하니까 평론가들이 이제 직업을 잃게 생겼어. 응? 비평가들이 뭐 어려워야지 이걸 뭐 풀어주고 말고 하지. 풀어줄 것도 없어. 너무 싸구려라서 그냥 보면 돼.